어, 우리는 계속해서 매일 성경의 순서에 따라 민수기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어, 가나안을 정탐하였던 이스라엘 정탐꾼들이 그 결과에 대한 보고를 공동체 앞에서 나눈 내용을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먼저 좀 정탐의 과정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이제 모세가 각 지파마다 지휘관을 한 명씩 뽑아서 열두 명의 정탐할 수 있는 한 팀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어, 가나안 땅을 정탐할 것을 요구하면서 크게는 세 가지 정도를 요구하였는데, 어, 첫 번째는 그 땅의 비옥함이 어느 정도의 수준인가를 파악하고, 어, 두 번째는 그 땅의 지형이 어떠한가를 좀 파악한 이후에, 마지막으로는 그 땅의 거주민들이 어떠한 상태인가, 어, 이와 같은 내용들을 좀 파악하고 돌아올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최종적으로 그 땅의 비옥함을 좀 눈으로 보고 손에 잡히기 좋을 정도의 보고로 여기기 위해서 그 땅에 있는 과일 하나를 가져오라, 이것이 이제 모세가 정탐꾼들을 가나안에 보냈던 요청의 전부였던 것이죠. 어, 정탐꾼들은 이 모세의 요청을 신실하게 반응하여서 약 사십 일 동안 네게브에서 홀읍에 이르기까지 남북으로 약 삼백육십 킬로미터 정도에 되는 가나안 전 지역을 정탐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 과정에서 민수기의 저자인 모세는 많은 지역들을 정탐했음에도 불구하고 헤브론이라는 땅을 주목하여서 우리에게 서술하고 있다는 사실을 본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 한글 성경에는 그렇게 크게 부각되어서 보이지 않는데 원문의 뉘앙스로 보면 아마도 모세는 이 정탐꾼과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 글을 읽고 있는 독자들도 이 헤브론이라는 곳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는 것을 전제로 글을 썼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그만큼 헤브론이 갖고 있는 좀 독특한 의미가 있고 헤브론이 가지고 있는 어떤 위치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헤브론은 어떠한 곳입니까? 오늘 본문 이전에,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시점에서 헤브론은 그 아브라함과 롯이 헤어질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여서 주시기로 한 땅이었습니다. 어, 이런 맥락 속에서 아브라함이 그의 인생의 후기 때에 이 땅을 값을 치루어서 샀고, 그 땅에 실제로 사라와 아브라함이 묻힌 이후에, 이후에는 이제 애굽에서 매장되었던 야곱을 옮겨서 매장하였던 곳이 바로 헤브론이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헤브론이라는 땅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었냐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특별히 하나님이 약속하셔서 주시기로 한 땅이라는 의미를 어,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어, 정탐꾼들도 모세도 이와 같은 사실에 대해서 아마 잘 알았을 것입니다. 어, 이와 이처럼 하나님이 약속하셔서 주시겠다라고 했던 사실을 이스라엘이 분명히 인식하고 있어야 한다라는 식으로 모세가 지금 이야기를 서술하고 있는 것이죠. 어, 이와 같은 내용은 보통 이 가나안을 설명하는 아주 관용적인 표현을 통해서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나안을 보통 어떤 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곤 합니다. 어, 우리가 막연하게 젖과 꿀이 흐른다고 하니까 어, 굉장히 비옥하고 농경을 이루는 데 있어서 문제가 없는 땅이라고 인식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젖이라는 의미가 어, 이 목축업을 상징하는 단어였고, 꿀은 어, 우리가 아는 그런 벌꿀이 아니라 당시 고대 사회에 존재했던 일종의 과일 시럽과 같은 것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농경이 잘 이루어지는, 농사를 잘 지을 수 있는 그런 땅이었을 것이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는데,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가나안 땅이 정말 비옥하기만 하고 농사를 짓기만 하면 다 잘 되는 그런 땅이었을까요? 실제로 그 지형과 이렇게 땅을 보면 그렇지 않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럼 먼저 고대 사회에서 문명이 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농경 사회가 어, 이렇게, 이렇게 이루어지기 위해서 가장 중요했던 것은 그 큰 강이 있는가, 그러니까 수자원을 일정하게 공급받을 수 있는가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세계사나 뭐 이렇게 교양으로도 잘 알고 있지만 문명이 이룩된 곳에는 다 큰 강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어, 가나안 인근에 있었던 예를 들어서 뭐 나일강 삼각주라던가 아니면 유프라테스강과 티그리스강의 하역 같은 곳에는 비옥한 땅들이 존재했지만 가나안 땅 안에는 그와 같은 큰 강이 존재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니까는 수자원을 일정하고 충분하게 공급받을 수가 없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게다가 땅을 보면 이렇게 비옥한 땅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농사를 짓기에 좋은 흙으로 이렇게 이루어진 땅이 아니었고, 어, 실제로 보면 이렇게 자갈과 돌과 바위들로 이루어진 땅이었는데, 심지어는 이 돌들이 거의 대부분 석회암이었기 때문에 저수지가 형성되기도 어려웠던 땅이 바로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 건기와 우기도 이 지역 안에서도 꽤나 극명하게 갈리는 땅이었어서 농사를 짓는 게 쉽지가 않았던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왜 이러한 땅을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라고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시고 주신 것일까요?
어, 이 땅이 유일하게 비옥해질 수 있는 조건이 하나가 있는데 그 조건이 무엇이냐면 비가 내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비가 내리기만 하면 없던 개울, 그러니까 와디라고 하는 개울이 생기면서 수자원이 풍족하게 공급이 되었고 그 수자원에 따라서 땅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비옥한 땅으로 변해서 농사를 짓기만 하면 잘 되는 어, 그런 곳이 바로 이 가나안이었던 것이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이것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땅을 주시면서 그 땅에 비를 주시겠다라는 약속을 하시는데 우리 신명기 십일 장 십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띄워주시면 좀 같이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여러분, 비를 주시겠다라는 약속 속에 하나님께서 정말 주시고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신명기 말씀의 핵심이 무엇이라고 여러분 생각되십니까? 여호와께서 내리시리니라는 겁니다. 주어가, 주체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에 대해서 분명히 밝히면서 그 땅에 대한 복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땅의 척박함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비를 주시기만 하면 그 땅이 풍성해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가나안을 향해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방식도 바로 이 지점에서 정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제 어떻게 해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살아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의존할 때, 하나님의 약속을 신실하게 붙잡고 그분에게 의지하며 살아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에 보이는 척박함과 상관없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어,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살아가야 했던 이 본문의 배경이 되는 광야나 가나안이나 눈앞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현실이 척박하다라는 사실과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어려움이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굳이 우리가 어떤 사건이나 어떤 현상이나 우리 안에 있는 어떤 사연 하나를 이야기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저와 여러분이 오늘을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를 이미 다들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이 쉽지가 않습니다. 척박해 보이고 자갈과 돌들이 굴러다니는 땅과 같이 보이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가나안의 객관적인 면모가 그러했지만 하나님께서 그 땅에 손을 대시고 개입하시기 시작할 때 젖과 꿀이 흐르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것들로 이루어질 때, 그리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의존하고 의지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가 살아가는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다 보니 이 척박한 현실에 세상이 말하는 이 세상을 이기는 방법, 이 땅을 살아가야 되는 어떤 그런 방식들과 대세에 따라가다 보니까 이것을 너무 쉽게 잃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담임 목사님께서 자주 하시는 표현 중에 제가 참 좋아하는 표현이 우리 하나님 시퍼렇게 살아계시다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에 이 모든 인류의 역사를 관장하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형편에 필요한 것들을 은혜로 공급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눈에 보이는 현실에 매몰되기 시작하자 무엇을 놓칩니까? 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놓칩니다. 우리가 척박한 현실 속에서 현실에 집중하고 현실의 문제를 더 크게 보기 시작하자 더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의 가치를 놓치게 된다라는 것이죠. 어, 여러분, 그 홍해를 가르고 나오는 사건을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어떤 구원의 의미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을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뒤에 마주해야 했던 광야와 가나안은 어떤 곳입니까? 어, 어떤 성화의 과정으로 우리가 이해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보면 우리가 지금 마주하고 있는 척박한 현실은 그냥 어쩌다 우연히 마주하게 된 현실이라던가 우리가 어쩌다 우연히 마주하게 된 삶의 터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후에 보내신 땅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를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로, 뿐만 아니고 그 땅으로 보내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그 땅으로 보내셔서 하나님의 하실 일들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나가십니다. 믿으십니까? 그 과정 가운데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을 의존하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우리의 눈에 보이는 현실에 매몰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젖과 꿀을 맛보며 살아가는 것이죠. 소망하기는 눈에 보이는 현실에 매몰되지 말고 눈을 들어서 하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공급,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정탐을 마치고 온 지파의 대표들이 이제 어, 과일 하나를 들고 와서 공동체 앞에서 보고의 내용들을 하나하나 이야기하기를 시작합니다. 어, 여러분, 그 모세가 요청했던 그 과일 하나 가지고 오라는 것이 정말 이런 의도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과일이 얼마나 컸는지 두 사람이 장대에 메어서 가지고 올 정도였다라고 말씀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어, 이렇게 이 시간의 순서를 따라서 살펴보면 어, 우기였고 그 땅이 비옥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그 포도 하나를 앞에 두고 나서 이 정탐꾼과 어, 이스라엘 공동체와 모세가 이 가나안 땅에 대한 내용을 듣기를 시작을 하는데, 첫 번째는 그 땅이 비옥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리고 나서 하는 이야기들의 뉘앙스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는 그 땅의 지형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해변가가 어디에 있고 어떤 지형에 또 거주민들이 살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하나하나 보고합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무엇을 이야기를 하냐면 그 땅의 거주민들이 굉장히 강해 보이고 뿐만 아니라 성읍이 굉장히 견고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주목하여서 정탐꾼들이 보고를 합니다. 실제로 문헌을 보면 어, 그 이 지역에 당시에 어, 두께가 한 삼 미터 정도 되고 높이가 한 십삼 미터 정도에 이르는 성문이 발견된 것을 어, 문헌을 통해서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바꿔 말해보면 어, 성읍이 굉장히 견고하고 고대 사회의 기술력으로는 굉장히 놀라울 정도의 어떤 수준으로 이렇게 성읍을 이루고 있었는데, 이것을 잘 보고 관찰했을 정도로 정, 정탐꾼들이 모세의 요청을 잘 반영해서 성실하게 임무를 수행하고 돌아왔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객관적인 내용들을 잘 살피고 합리적으로 살펴봤던 것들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정보와 내용들에 대한 이 견해가 둘로 나뉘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본문이 주목하여서 서술합니다. 먼저 첫 번째 견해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삼십이 절하고 어, 삼십삼 절인데요. 우리 좀 같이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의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어, 첫 번째 견해는 가나안 주민들이 강력해 보이고 성읍이 가, 견고해 보인다는 사실을 토대로 상대적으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열세와 한계를 주목하여서 보고를 합니다. 어, 참 재밌는 게 여기서 네피림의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실제로 네피림의 후손들이 있었다는 내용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들의 눈에 보기에 네피림의 후손을 보았던 것처럼 그 사람들이 강해 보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실은 네피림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미 그들의 어떤 크기, 그들이 갖고 있는 힘과 규모에 압도된 나머지 전설 속에서나 들었을 법한 그, 그들을 봤다라고 할 정도로 지금 두려움에 사로잡혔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와는 반대로 대다수가 이와 같이 보고를 할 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여호수아와 갈렙이 어, 좀 다른 견해의 내용을 사람들 앞에 보고합니다. 우리 삼십 절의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두 번째 견해는 가나안 땅에 대한 객관적인 정보보다는 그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주목하여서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어떤 견해와 어떤 보고가 더 객관적이고 합리적이라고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사실 정보의 어떤 양을 담고 있는 것, 정보의 어떤 수준을 담고 있는 것은 전자일 겁니다. 조금 더 객관적이고 합리적이고 상대방이 갖고 있는 전력을 잘 분석하고 우리의 수준을 이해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그것이 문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문제가 거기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관찰한 내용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관찰한 내용을 해석하는 눈, 그 관찰한 내용을 해석하는 관점과 시선에 문제가 있었다는 사실을 말씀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해보면 정탐꾼들에게 요청했던 모세의 요청이라는 것이 그 땅을 정복할 수 있는지 정복할 수 없는지를 판단하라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냥 보고 돌아오라는 거였지, 그 땅에 들어가는 게 바람직한지 바람직하지 못한지를 판단하는 몫은 그들에게 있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눈에 보이는 상황에 매몰되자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판단을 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두 견해의 핵심적인 차이가 어디에 있느냐? 우리 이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읽어주세요. 시작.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열 명의 정탐꾼들은 자신을 보낸 주체가 누구라고 이야기합니까? 당신, 모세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철저히 사람이 보내서 사람의 일을 했다라고 생각하는데, 그와 반대로 여호수아와 갈렙의 견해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십사 장 팔 절 말씀인데요. 같이 좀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성경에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할 때 그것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시는 땅이라고 그 약속과 함께 서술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했던 열 명의 정탐꾼들에게서는 그 약속에 대한 믿음이라든지 그 약속에 대한 신뢰가 전혀 보이지 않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이 땅이 우리가 성취하는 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셔서 주시기로 한 땅이다 라는 것에 대한 정확한 믿음과 신뢰가 그 보고와 그 판단 안에 담겨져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눈에 보이는 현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현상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신뢰하고 있는가, 무엇을 붙잡고 있는가, 오늘 내가 살아갈 힘을 어디서부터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가, 이게 중요하다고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한 소설가 분이 지금은 이제 강단에서도 이렇게 가르, 이렇게 대학에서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시는 분인데, 이분이 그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칠 때마다 소설에 대해서 알려주시면서 늘 반복적이고 늘 이렇게 강조해서 하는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소설가에게는 소설가의 눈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바라볼 때는 그냥 어떤 사건이고 현상이고 어떤 풍경이고 한 사람이지만, 소설가는 똑같은 것을 바라본다고 하더라도 그 한 사람에게 있어서 어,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그 한 풍경과 한 상황과 한 환경과 한 현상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좀 독특한 눈이 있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곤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신자들에게도 동일한 눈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현상이 똑같아 보이고 살아가는 현실이 달라 보이지 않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근거에서 바라봐야 하는 또 다른 관점과 또 다른 시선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객관적이고 합리적이고 사실적인 것과는 차원이 다른 현실을 뛰어넘는 믿음의 시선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고 말씀은 강력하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여기서부터 비롯됩니다. 우리가 저 문 밖을 나서서 마주해야 되는 그 척박한 현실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로 한 것을 신뢰함으로 그분의 약속을 신실하게 붙잡고 이 땅을 다르게 바라보는 것이죠. 현실을 다르게 바라보는 겁니다. 그때 우리는 이 현실 속에서도 젖과 꿀이 흐르는 것을 경험하고 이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우리와 약속하신 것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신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망하기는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눈이 그냥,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눈이 되지 않고 신자의 눈으로, 믿음의 눈으로 이 땅을 다르게 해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마음을 쫓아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을 두고 함께 기도하심으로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